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나 소금이 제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할 수 있겠느냐? 아무 쓸모가 없으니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짓밟힐 따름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자리 잡은 고을은 감추어질 수 없다. 등불은 켜서 함지 속이 아니라 등경 위에 놓는다. 그렇게 하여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비춘다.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우리에게도 충분히 통용되는 말씀으로 이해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얼핏 보면 같은 의미의 말씀을 다르게 말함으로써 강조하시는 것으로 이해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소금으로서, 빛으로서 그 역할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으로 이해한다면 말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신앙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잃거나 잊어버리는 일이 없어야 한다는 것으로 바라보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같은 의미의 말씀을 다르게 표현한 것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신앙인으로서의 정체성에 관한 것을 소금으로 비유한 것은 알맞지만 빛으로 비유한 것은 정체성보다는 신앙인으로서 모범을 보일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으로 이해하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여하간 복음을 전체적으로 바라보며 각기 소금과 빛이라고 하신 것에 머물렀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하신 말씀의 말입니다. 신앙인으로서 정체성을 잃지 말고 모범을 보일 수 있어야 한다는 의미로 이해하고 말씀에 머무릅니다. 그렇게 머무르며 신앙인으로서 정체성을 잃지 않으려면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일단은 자신이 신앙인이라는 것을 쉽게 망각하는 일이 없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일상 안에서 주님을 잊고 지내는 것 말입니다. 그리고 계명을 실천할 수 있어야 함을 생각합니다. 주님께서는 서로 사랑하라 하셨으니 사랑의 행위로 신앙인이라는 걸 잘 드러낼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또한 회개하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을 선포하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회개하라는 것이었다는 걸 생각하면 회개 역시 신앙인으로서 소금의 짠맛을 잃지 않도록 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울러 복음을 선포할 수 있어야 함을 떠올립니다. 복음 선포야말로 그리스도인이라면 가져야 할 고유한 사명이니까요. 사명을 잃거나 잊어버리면 신앙인으로서의 정체성 역시 잃거나 잊게 될 것입니다. 이 밖에 몇 가지 더 신앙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을 떠올려 보건대 말씀으로 내면의 기둥을 세워놓도록 하는 것, 주님께서 주신 성령의 은사를 일깨워 자신의 고유한 모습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한다는 걸 생각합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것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교우님들께서는 저마다 신앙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잃거나 잊지 않도록 자기만의 고유한 방법을 찾아 세우도록 하십시오. 다음으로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신 말씀을 바라봅니다. 예수님께서는 빛으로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명백히 신앙인으로서의 모범을 보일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으로 이해돼 다가옵니다. 모범을 보이는 것에 대해 특별히 저는 교우님들께서 가지고 계신 은사를 일깨워 고유한 모습을 드러내는 것을 권고해 드립니다. 하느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주시어 성령을 받은 이들이 거기에 맞는 은사를 발휘하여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은사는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교우님들 안에는 주님을 찬양하도록 만들어줄 빛나는 은사가 자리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은사를 일깨워 본인의 본연의 모습을 드러내도록 하십시오. 자신에게 주어진 성령의 은사를 일깨워 열매들을 맺어 나가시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하여 뭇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하느님을 찬양하도록 이끄는 것, 그 빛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세상의 소금과 빛에 대해 짤막하게 묵상한 것들 나눠봤는데요. 각자의 자리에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우뚝 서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힘내십시오. 부디 교우님들께서 걷는 신앙의 여정이 소금으로서 고유한 정체성을 지니고 빛으로서 신앙의 모범이 되는 것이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